배를 타러 갑니다. 8번 배를 타러 갑니다. 8번 배 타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배를 타고 지금 관광을 합니다. 비봉호수를 구경합니다. 요 자리 있습니까?
아, 예, 없어요.
아, 네.
우리 앉아가 복잡해가.
야.
그거 좋아하는
아, 저 앉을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대구야. 우리 대구 왔어요. 제주도에서 왔어요.
비봉호수.
반 자연 반 인공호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은 관광지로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지만 관광지 개발하기 전에는 수력 발전소하고 양어장으로 사용했댔습니다. 그래서 양어장으로 사용할 때 말레이시아 상인이 낚시하러 왔다가 이 주변의 절경에 감탄해서 말레이시아 상인이 맨 먼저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관광지로 개발하다가 그 뒤로는 이제 정부에서 인수해가지고 지금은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다. 다 있었지.
자, 그리고 보봉호수 평균 수심은 72m입니다. 꽤 깊어요.
예.
그리고 제일 깊은 데는 120m가량 됩니다. 지금은 120m가 돼요.
맞네, 만수네.
제일 깊은 데는.
만수다, 만수. 예.
그리고 물이 색상 한번 봐보십시오.
시퍼렇네요.
그렇죠?
너무
요즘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색상도
더럽네.
비봉호수.
요걸 또 오염이 안 됐다 하긴 좀 비 때문에 그래요. 비 때문에.
흙물이 들어오고 가스가
근데 요 물은 산꼭대기에서 바로 흘러내려온 물입니다.
예.
비만 안 오면 오염된 물은 아닙니다. 요거는 산꼭대기에서 바로 흘러내려오는데 물이 색상이 왜 이렇게 파랗냐면은요, 여기는 이제 석회가 많습니다.
맞아요. 지금 비가 오는 바람에
석회 많은 물은 물이 고이고 깊은 데는 요것보다 좀 투명한 색상 파란, 그러니까
코발트색.
투명한 비치색이라고 할까요?
네, 코발트색이에요.
그런 색상을 띱니다. 근데 요 주변에 나무 가지가 반사돼서 이렇게 파란 색상을 띠는 겁니다.
붙여서 그래. 예, 그래서 그래. 맞아요.
근데 요 물을 낮은 데서 볼 적에는 굉장히 맑아요. 근데 요즘은 맑진 않습니다. 요즘 비가 와가지고 이제 흙물들이 좀 이제 들어와가지고 좀 그렇긴 하는데, 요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요 호수물을 식수로 마입니다.
느타리도
그만큼 깨끗하니까 마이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요 보봉호수 물 안에는 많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는데 붕어, 잉어 이런 것도 살고 있고, 장가계에 오로지 이제 물고기가 있는데 장가계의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아기 고기라는 고기가 있어요. 아기 고기. 그만 우리 여러분들이 보봉호수 들어올 적에 바위 큰 거 있었죠? 버스에서 내려서 입구 거의 들어올 때 거기 캐릭터 두 두 개 씌워놓은 거 보신 분 있어요?
아무도 안 봤어.
캐릭터?
그냥 왔지.
아무도 안 봤다고?
관심 없이 왔지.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종종 다니다가 장가계를 대표하는 아기 고기 하나는 이제 다 인형으로 돼 있어요. 근데 하나는 아기 고기 껍데기를 씌웠고 하나는 머리 위에다 산 표기를 해놨습니다. 중끌 산. 요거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장가계 캐릭터인데, 보봉호수 안에 아기 고기랑 고기가, 그럼 이 고기는 장수고기입니다. 수명이 100년 이상을 살아요. 아니, 100년 아니고 200년 이상 살아요. 200년.
장수고기네.
옛날에 공룡이 살던 시대부터 살던 물고기입니다. 그럼 왜서 아기고기라고 이름 지었냐? 요 고기도 웁니다. 물고기도 울어요. 울 적에 요 아기고기는 소리가 납니다. 애기 울음소리 나요. 그래서 아기고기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붕어 어떻게 합니까? 붕어? 붕어?
예.
네. 자, 그럼 잉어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잉잉거리겠지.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잉잉거리겠지.
맞아요. 붕어는 붕붕하고 잉어는 잉잉합니다.
맞아.
자, 그리고 저 앞에 이동하면서요. 좀 가다가 오른쪽에 지금은 안 보이지만 약 한 80m 가면 오른쪽에 가만히 서 있는 근데 그 배에 남성분이 두 명이 있는데 그 배 앞으로 지나갈 때 우리 여러분들이 박수를 크게 치면서 크게 외쳐주면은 멋지게 생긴 남성분이 다 노래를 할 겁니다.
우와.
근데 환호 소리도 별로 안 좋으면 제가
예.
환호 소리 좋으면 어떤 사람 나온다고 했어요, 제가? 멋진 사람이 나오고, 그리고 환호 소리 안 좋으면 어떤 사람 나올까?
남자 멋진 남자가 오겠지.
그죠? 안 멋진 사람이 나옵니다. 둘 중에 한 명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분이 나와서 노래를 하시 여성분들한테 사랑 고백을 합니다. 노래의 가사를 담아서. 그럼 이제 요 동네는 장가계는 토가족이라는 소수민족이 많이 살아요.
응.
그럼 토가족이 민속의 풍습입니다. 사랑 고백을 하는 민속 풍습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저기 나오는 남성분을 봐서 나는 저분이 마음에 든다 하면은 그분을 한국에 데려갈 수도 있습니다.
우와.
그냥 공짜로. 저분은 마음에 드는가부터 봐야죠.
도서가 있네, 배.
그래서 이분들이 예로부터 내려오는 문화가 노래 가사를 담아서 사랑 고백하는 방법이고, 다른 하나는 나는 상대방하고 결혼해서 살고 싶습니다.
배 서 있.
이럴 때는 상대방이 발등을 밟습니다.
응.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밟아요.
하고 오네요.
그럼 나는 상대방하고 살고 싶다, 결혼해서 살고 싶다, 이 뜻입니다. 여기 사람들 웬만해서 상대방이 발등 안 밟아요. 딱 마음에 들면 밟습니다. 요게 이제 사랑 표기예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다니면서 종종 발등 밟히면 눈치채시면 돼요. 예? 이 동네에 살고 싶다, 난 결혼하고 싶다, 이 뜻입니다. 예? 자, 이제 여기 오른쪽이 배입니다. 남성분 두 명이 있어요. 자, 멋진 남성분 원하면은 환호 소리도 크고 박수도 크게 해야 됩니다. 자, 박수, 박수! 자, 더 크게!
얘 낚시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어떻게 저분이 먼저 저분한테 집중하고 진행할 때 여기 집중하고. 어디 저분이 노래 잘합니까? 네. 아, 어디 잘생겼습니까?
네.
괜찮게 생겼네.
어디?